배우들 역시 그러한 마음일 것 같습니다. 어떠한 마음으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는지 한 분씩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사실 시나리오를 처음 딱 봤을 때 굉장히 묘했어요. 그리고 정말 글부터 너무 매력적이어서 영상화를 해서 제가 같이 참여할 수 있다면 너무 영광스럽고 즐거운 작업이 될 것 같아서 너무너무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
네, 역시나 참여했더니 이렇게 또 멋진 작품이 <laughs> 나왔네요. 우리 수빈 씨는?
우선 저는 이 작품을 하고 싶어서 열심히 오디션에 임했던 것 같고요. 저도 언니와 마찬가지로 뭔가 한국에서 볼 수 없을 법한 기존의 어떠한 드라마의 틀을 탈피한, 정말 보면서 시나리오가 너무 재밌다 이렇게 느껴지기도 했고, 그리고 진심으로 정말 다양한 기법의 촬영이 함께 담기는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더 슬기를 표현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이어서 우리 혜원 씨도.
네, 저도 일단 걸스릴러라는 장르가 되게 새롭게 다가왔고 또 한 명의 인물이 아닌 이렇게 모두의 인물들의 각각의 에피소드랑 캐릭터의 서사 같은 것들이 또 잘 보이는 작품이었어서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. 자, 우리 씨도요.
저도 혜원 친구랑 되게 비슷하기도 한데 일단 각 캐릭터가 모두 다 특별하다는 점에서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, 근데 그게 단순히 독특한 거에 그치지 않고 뭔가 그들의 서사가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또 점점 사랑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는 것 같아서 같이 참여하게 되면 특히 채경이라는 캐릭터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, 사랑스럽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우리 배우분들이 거의 같은 마음에서 출발을 했네요. 우리 김태훈 씨도 한번.
저는 두 딸을 너무나 사랑하는 부성애 가득한 착한 아빠라서 했습니다.
<laughs> 맞죠?
네, 너무나 착한 사람이라서. 네.
네, 우리 너무 사랑하니까 또 그럴 수 있어요. 예, <laughs> 그렇죠. 자, 우리 영재 씨는?
저는 우선 이제 웹툰을 먼저 봤는데 안 그래도 갈등 많은 친구들 사이에서 또 갈등을 고조시키는 인물이라 그래서 작품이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해서 더 하고 싶게 됐습니다. 네.
정말 매력적이에요. 사실 시사한 부분까지는 표현이 되지 않았는데요. 앞으로 전개될 우리 남병진의 이 역할이 굉장히 궁금하고, 예, 호기심이, 알겠습니다.
기대 많이 해주세요.
네, 기대됩니다. 자.